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은 아주 흥미로운 바둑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오월 일일에 두어진 김은지 구단과 왕하오양 칠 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인데요. 두 기사 요즘 인터넷 대국으로 상당히 자주 두곤 합니다. 이 대국 김은지 구단이 이십팔 집을 이겼다고 합니다. 보통 이 정도의 차이는 기권을 하기 마련인데 왕하오양 칠 단 어떤 사연이 있었을까요? 바로 만나보시죠. 흑이 김은지 구단이고요. 백이 왕하오양 칠 단입니다. 자, 김은지 구단 소목소목 날일자 굳힘을 두어 가고요. 왕하오양 구단은 양화점으로 시작을 합니다. 네, 한 칸을 높게 걸치고 잇고 나서 먼저 붙여가면서 적극적인 포석을 들고 나왔고요. 흑은 젖힌 다음에 뻗어가서 무난하게 두어 가죠. 네, 초반의 진행은 두 기사가 흠잡을 데 없이 무난한 정석으로 진행을 했는데요. 네, 바꿔치기 하는 정석이고 또 한번 자상기 쪽을 걸쳐갑니다. 네, 협공했을 때도 간명한 정석이죠. 젖혀 이은 다음에 아래쪽을 미셔야 돼요. 이게 위쪽을 미는 거는 조금 당했다는 평이 있죠. 요즘에는 아래쪽을 밀어서 두는 것이 정석으로 바뀌었습니다. 네, 하나 밀어두고 상번 쪽을 두 칸으로 뛰어가면서 모범 포석이죠. 우변 쪽을 받고 세 칸을 뛰어가면서 왕하오양 구단 하변 쪽을 견제합니다. 이때 김은지 구단이 여기를 뛰어나와서 끊어갔어요. 왜냐면 이게 보통의 간격이 백이 두 칸 정도로 가야 네, 이거는 날일자를 가서 하변 쪽을 좀 챙길 맛이 나는데 지금은 세 칸 간격이라서 하변 쪽을 받기에는 조금 아쉬운 느낌이 있고요. 그래서 이 한 칸을 통해서 나와서 끊어가지고 반발을 합니다. 네, 이제 첫 번째 접근전이 시작이 되는데요. 이 진행은 백도 충분히 들 수가 있죠. 밀은 다음에 뻗는 수가 선수여서 지금 중앙 쪽을 받는 것은 끼우는 게 너무 강력해요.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이곳을 쭉 돌려치고 호구를 친다면 흑의 모양이 너무나 뭉쳤고 백의 모양은 상당히 탄력이 좋아서 이 진행은 흑이 당했습니다. 네, 쌍립을 쓰는 것이 정수인데 왕하오양 구단 쭉쭉 밀어갑니다. 네, 한 번 더 밀고 젖혀가자 끊어간 장면인데요. 근데 인공지능은요, 이곳을 끊어지니까 백의 그래프가 점점 더 좋아집니다. 일단 실전을 보시면 네, 김은지 구단이 이러한 교환을 통해서 네, 중앙 쪽을 뻗어갔어요. 하지만 백의 입구자를 갔을 때 일단 아래쪽에 백의 일곱 점, 이 일곱 점은 공격될 돌이 아니었고요. 그리고 백의 입구자를 가니까 추후에 네, 이러한 뒷맛들이 신경이 씁니다. 네, 찔러 가는 것도 있고 여차하면은 뭐 이런 거 건너붙이는 것도 있고요. 네, 이런 곳이 신경에 쓰여서 인공지능은 흑이 젖혀간 수로 가만히 뻗는 것이 좋았다고 해요. 날일자를 간다면 무난하게 밀어가면서 상변 쪽을 견제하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실전 진행은 젖혔다가 끊어가니까 네, 흑이 악수를 조금 둘 수밖에 없는데 이후에 입구자를 가니까 계속해서 중앙 쪽의 뒷맛이 신경이 쓰였던 것이죠. 네, 지금까지 왕하오양 구단이 흐름이 아주 좋았는데요. 네, 지금 상변 쪽 두고 김은지 구단 여기서도 당했다고 해요. 지금 이 교환을 하고 이곳을 젖힌 다음에 단수를 치고 돌려쳤는데 백이 중앙 쪽을 먼저 가고 날일자를 띄어가니까 백이 중앙 쪽에서 흐름이 좋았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은 지금도 가만히 뻗고 잇는다면 그때 입구자를 가서 뭔가 백의 돌을 압박을 통해서 중앙 쪽을 정리하는 것이 좋았다고 합니다. 실전 진행은 하변 쪽에 실리는 챙겼지만 백이 한 칸을 띄고 날일자를 띄어가니까 이 중앙 쪽에서 흑의 다섯 점, 이 다섯 점이 몰리기 시작했던 것이죠. 아, 왕하오양 구단 지금까지는 빈틈이 없습니다. 네, 지금 한 칸 딱 띄어서 흑이 받으면 밀어서 흐름을 타고요. 네, 지금 백은 살았고 흑은 계속해서 중앙이 못 살아있죠. 네, 이제 이런 흐름이 계속되면은 김은지 구단이 이제 기회를 못 잡을 수가 있으니까 김은지 구단도 비틀어 가기 시작을 합니다. 네, 이곳을 단수 쳐서 백한테 끊어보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들어오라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백 입장에서 여기를 끊고 싶은 자리인데 이곳을 끊었을 때 중앙 쪽에서 한번 싸워보자는 뜻이죠. 아, 근데 이 싸움도 백이 유리한 싸움이었어요. 실전 진행은 이곳을 뻗어갔는데 왕하오양 구단 이곳을 붙여갑니다. 네, 근데 왕하오양 구단이 이 붙인 수가 느슨했다고 해요. 이 수로 이 중앙 쪽을 한 칸을 띄면은 흑이 곤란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네, 한 점을 잡자니 입구자를 씌워 간다면 팍팍하고요. 흑은 입구자를 가서 백을 끊어 가야 되는데 백이 나오는 수가 자연스럽게 선수가 되면서 탈출이 가능하죠. 네, 이렇게 되면은 흑의 중앙 쪽만 지금 끊어지고 못 살아있는 상황이어서 김은지 구단이 굉장히 머리가 아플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전은 백이 붙이고 이어서 두어 가니까 지금은 때리지 않죠. 네, 지금 때리면 뻗어가지고 봉쇄인데 지금은 하나 찌르고 흑이 단수치고 때려가니까 좌변 쪽으로 탈출이 아주 용이해졌습니다. 확실히 지금 이 한 칸을 띄어갔던 거와 비교하면 차이가 크죠. 한 점을 잡을 때 입구자를 씌워간다면 이게 탈출하는 모양이 만만치가 않은데 네, 지금 이곳을 띄어가도 나와서 끊어간다면 아, 이 진행은 지금 좌변 쪽에서 탈출이 애매해 보이는데 실전 진행은 이곳을 먼저 붙이니까 흑이 찌르고 단수가 선수가 되면서 좌변 쪽으로 탈출이 가능해졌습니다. 네, 지금도 왕하오양 구단이 유리한 바둑이긴 했지만 그래도 이 좌변 쪽에 탈출이 되면서 김은지 구단이 조금은 풀렸고요. 네, 뻗을 때 한 칸을 뛰어가면서 김은지 구단 상변 쪽도 은은하게 압박을 하고 있죠. 자, 왕하오양 구단 이곳을 붙여가면서 탄력적으로 상변 쪽을 지키고자 했고요. 그리고 이수는 중앙 쪽을 노리고 있는 한 수였는데요. 실전 보시면 김은지 구단이 끊고 단수 쳐서 반발을 합니다. 네, 김은지 구단도 원래 정수는 네, 이런 식으로 단수 치고 이어야 되는데 지금 흐름이 녹록지가 않기 때문에 김은지 구단이 계속해서 이 중앙 쪽에서부터 반격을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딱 단수 쳐서 한 점을 잡았는데 여기서 백이 이곳을 찔러 가니까 어, 중앙 쪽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중앙 쪽은 어떠한 상황이냐면요. 있는 건 안 돼요. 있는 건 나와서 끊어 갔을 때 중앙 쪽에 그대로 잡히죠. 그렇다고 막자니 끊어 갔을 때 이 다섯 점이 지금 흔들리고요. 네, 이으면 막아서 이 패를 걸자니 백이 꽃놀이 패기 때문에 이 패도 만만치가 않죠. 어, 지금 왕하오양 구단이 위쪽을 먼저 붙이고 김은지 구단이 반격을 하자 중앙 쪽을 꼽으려 갔는데 이 수가 아주 날카로웠습니다. 자, 김은지 구단 때려두고 끼우고 한 칸을 띄어가면서 일단 부분적으로 좋은 수를 발견합니다. 이 수는 지금 중앙 쪽을 끊으면 이어서 네, 두 점을 잡고 살 수가 있죠. 네, 이 진행은 백이 안 되고 백도 찔러 가서 두 점을 살려야 되는데 그때 막겠다는 거예요. 지금은 아까와 다르게 아래쪽에 교환이 있어서 끊고 젖혔을 때 끊는 수가 성립을 합니다. 네, 지금 단수를 쳐도 돌려친다면 살 수가 있죠. 네, 일단 끼우고 한 칸 뛰는 수가 김은지 구단이 부분적으로 좋은 수였는데 사실 여기서 왕하오양 구단이 이곳을 찔러 갔다면 흑이 곤란한 상황이라고 해요. 지금 있는 것은 양단수가 있어서 우상귀가 초토화가 되고요. 네, 이런 식으로 패를 진행할 수 있지만 이 패는 흑 입장에서 중앙도 못 살아있고 우상귀가 날아가는 패기 때문에 상당히 부담스러운 패고요. 그렇다고 이곳을 뻗으면 네, 중앙 쪽을 정리하고 단수를 쳤을 때 이 중앙 쪽이 끊어집니다. 네, 지금 이으면 막아서 이게 연결이 안 되죠. 끊어지고 이 역시 끊어져서 흑이 상당히 곤란할 뻔한 상황이었는데요. 실전 진행은 이곳을 찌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찔러 갔는데 이 싸움은 흑도 충분히 버틸 수가 있었죠. 아, 정말 이 수읽기 싸움이 엄청 치열하네요. 지금 중앙 쪽을 젖혀둔 다음에 그 다음에 끊어갔는데 일단 흑 입장에서 여기를 끊고 네, 이렇게 지금 때려치면은 패가 있어요. 네, 일단 중앙 쪽에서 비상수단이 있고 그리고 이곳을 때려갔을 때 막상 상번 쪽의 백이 찝찝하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모양이 호구를 친다면 이교환이 선수여서 끊어지고요. 그렇다면 백은 실전처럼 막아야 되는데 하나 젖히고 이곳을 집어갔을 때 백도 상번 쪽에 지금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백도 이어야 되는데 그때 끼워두고 일단 중앙 쪽에서 비상선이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상번 쪽, 네, 상번 쪽을 끊어가라고 해요. 네, 이곳을 끊어서 압박한 다음에 자상기 쪽에 입구자를 가서 또 자상기 쪽을 흔들어 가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된다면 이 바둑 알 수 없는 바둑이라고 하는데요. 네, 지금 좌상기 쪽도 어렵고 네, 막 호구치고 잡으러 갈 수가 있죠. 그리고 추후에 중앙 쪽은 이게 비상수단이 있어서 만만치가 않은 바둑인데 실전의 김은지 구단 이곳을 단수치고 붙여간 수가 좋은 선택이 아니었다고 해요. 실전을 보시면 네, 이 진행을 끊어갔을 때 이제 중앙 쪽의 패를 진행을 했는데요. 네, 이 진행은 백이 상번 쪽의 이 패를 굴복을 시켜두고 네, 지금 이 상번 쪽의 패를 굴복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중앙 쪽의 패를 계속해서 두어 가면은 바둑이 좀 단순해졌어요. 왜냐면 중앙 쪽의 흑이 못 살아있고 상번 쪽의 백은 잡힐 돌이 아니고요. 그리고 아까처럼 입구자를 가는 진행이 지금은 강력하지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뚫어가면서 지금은 백이 살게 되죠. 아, 김은지 구단이 지금 그냥 이곳을 붙여간 수가 느슨한 수가 되면서 왕하오양 칠 단이 끊고 네, 이 패를 지금 시작했지만 네, 끊고 때려가면서 굴복이 돼가지고 네, 지금은 백이 유리한 상황이었는데 네, 여기서 왕하오양 칠 단 첫 번째 패착에 등장을 합니다. 백은 이 패를 때리면서 이제 슬슬 중앙 쪽을 압박하면 되는데 여기를 끼워갔습니다. 네, 이 수가 이 바둑의 엄청난 실수였던 것이죠. 네, 실전 보시면 흑이 이곳을 끊고 뚫어가니까 네, 지금 중앙 쪽도 패의 상황이고 그리고 이곳을 이었을 때 백의 자상기 쪽의 대마가 완전히 지금 위험해졌어요. 네, 갑자기 위험해졌습니다. 원래 이게 없고 네, 중앙 쪽을 때려간다면 자상기 쪽을 공격하고 싶어도 공격이 안 되거든요. 네, 치받아도 뻗어간다면 당장 강력한 공격이 없는데 이곳을 끼웠다가 끊어가니까 오히려 훨씬 더 강력한 공격을 흑이 하고 있었죠. 네, 이렇게 되니까 순식간에 바둑은 흑 쪽으로 기울어 버렸는데요. 아, 왕하오양 칠 단 이 끼워가는 수부터 이 바둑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후 실전 보시면 지금 중앙 쪽을 잡아도 네, 이렇게 바꿔치기가 되면은 자상기가 훨씬 커요. 네, 이렇게 바꿔치기가 되었을 때 흑이 열여섯 집 반 정도 우세한 바둑이라고 합니다. 네, 이건 뭐 백이 망했죠. 이제 왕하오양 구단도 그를 잘 아니까 자상기를 살고자 하는데 이 자상기 쪽은 녹록치가 않았습니다. 네, 딱 뻗어가니까 아, 이거 지금 살 수 있나요? 네, 일단은 자변 쪽 날일자를 가보는데 아, 김은지 구단 이수도 굉장히 무서운 수네요. 이수가 어떤 수냐면 네, 지금 이으라는 건데 이으면 나중에 이곳을 이었을 때 어, 상번 쪽에 대만 살아있냐? 그거를 물어보고 있는 수예요. 네, 상번 쪽에 백대마도 못 살아있는 상황이 돼버린 것이죠. 아, 정말 왕하오양 구단 여기서부터 완전히 지금 멘탈이 나간 것 같네요. 이후 실전 보시면 네, 좌변 쪽 쓱 공격하고 상번 쪽을 이어갑니다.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번 쪽이 지금 못 살아있기 때문에 왕하오양 구단은 중앙 쪽에 패할 수밖에 없는데 네, 김은지 구단은 지금 좌변만 잡아도 이기는 상황이어서 아, 지금 뭐 팩감독이 많고 백이 뭐 곤란하죠. 네, 지금 중앙 쪽에 패를 하고 있지만 자상기 쪽의 대마도 문제고 상번 쪽의 대마도 문제여서 왕하오양 칠 단 지금은 대책이 없었고요. 네, 지금 딱 찔러두고 결국엔 상번 쪽의 대마가 잡히는 분위기네요. 네, 때렸을 때 흑이 팩감이 워낙에 많아요. 네, 지금 잇고 나서 네, 이것도 지금 팩감이고 왜냐면 이을 수가 없는 게 끊었을 때 백의 수가 없어요. 백은 네 수밖에 없고 흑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수기 때문에 이 진행도 백이 안 되죠. 네, 흑이 팩감이 워낙에 많아서 지금은 왕하오양 구단이 굉장히 곤란합니다. 그리고 지금 좌변 쪽을 두어 갔는데 이게 수상전이 안 되죠. 단수 네, 쭉 메워 간다면 이 수상전은 흑이 빠릅니다. 네, 이렇게 지금 수상전이 흑이 빨라서 이 진행도 백이 안 되고요. 네, 지금 우하귀 쪽을 뚫어 가보는데 우하귀 쪽도 네, 입구자를 가니까 살아있죠. 네, 빠져가지고 살아있고요. 네, 결국엔 백이 우하귀 쪽을 뚫어서 네 점을 잡은 것밖에 없는데 그에 반해 흑은 상반 쪽에 백대마를 잡았기 때문에 차이가 엄청나게 벌어졌고요. 이후에 왕하오양 구단 끝까지 던지질 못하면서 개가까지 두어갔는데 흑이 이십팔 집 반승을 거두면서 끝이 났습니다. 오늘은 김은지 구단과 왕하오양 칠 단의 한중 슈퍼매치 경기 함께 보셨는데요. 아, 왕하오양 칠 단이 시종일관 우세했는데 마지막에 이 상반 쪽에서 끼어가는 수가 통안의 패착이었고요. 그 수가 패착이 되면서 이후에 김은지 구단 중앙 쪽의 천지 대패를 이용해서 백을 양곤마로 만듭니다. 그리고 결국 백 대마를 잡으면서 흑 이십팔 집 반승을 거둔 한판이었습니다. 네, 왕하오양 칠 단이 형세 판단이 안 되는 기사가 아닌데 이십팔 집 반을 지금 졌을 때도 안 던진 거 보면은 네, 이 바도 조금 화가 난 것 같아요. 김은지 구단이 만방 승리를 거둔 한판이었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김은지 구단의 만방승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설의 바알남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시청 감사합니다.